가고 싶은 곳은요? 좋은 여행 되세요.
Seven kiss.
공격할 수 없습니다.
저 석상 걸리면은 먼저 풀어줘야 돼요.
야, 잠깐만, 뒤에 잠깐, 아직.
아니,
평타만 칠게요, 평타.
네.
평정 쓰면서 평타만 쳐.
평정.
저 피해야 돼.
뒤에 로머, 뒤에 로머. 뒤에 로머.
같이 잡아야 돼.
딜 들어가시죠, 이제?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요?
네, 들어가세요.
정령이 있어가지고.
쫄, 쫄, 쫄. 쫄정리.
너는 기선이 멀다는데?
근데 이거는 와서 힐을 해줘야 돼요. 근데 원거리라.
어우, 아프겠다, 방금.
아우 뭐야? 48 뭐 실화야? 연계 발생은 피해야 되나?
이거 아파요.
그냥 아프네.
강공이랑 그거는 아파요, 맞는 사람이. 딜은 좋다, 확실히. 경로, 이거 아프겠다. 난 피했다. 네, 나올 때 됐는데. 석상.
석상 더 가야 되지 않아? 한 20, 30%.
25m.
그니까 아니 나오는 게, 아, 쫄.
쫄 나왔어요. 석상, 석상, 석상.
딱 나왔어요.
됐지?
풀어줬어. Thank you. 어차피 물량은 계속 먹고 있으니까 뭐.
어우, 이 쫄 어글이.
찾을 수 없습니다.
이건 피해야 된다. 강공 너무 아파.
아이씨.
원님도 힐.
어, 하고 있어.
나중에 딸피 때 아마 그거 우리 칼 접어야 될 거예요. 석상.
자,
석상 좆됐다. 경자 씨발.
아, 씨발, 나도 석성됐어.
아, 저 가져요.
뭐야?
다 석상 됐다.
진짜 걸려.
삽됐다.
야, 이거 경자로 안 피해줘?
아니,
네, 그거 못 피해요.
세 개로 피해야 되는 거야. 집.
아니야, 아예 못 피해요. 안 피해질 거예요.
아,
나 신약 먹었어.
아, 씨발, 누가 자꾸 나 쳐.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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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쫄 뒤에 쫄 많아요. 목도 젠됐거든요.
좆됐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연계 발사. 아니, 아니, 차근차근 돼.
여령님 친다.
빨리 잡아야 된다.
여령님 자유.
네.
근데 이쪽 몹은
나 죽겠다. 죽었다.
아,
네.
괜찮아, 괜찮아. 다 먹을.
좋아.
다 먹을 자.
좋아.
좋아, 좋아.
나야? 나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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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살릴게요.
네. 이거 O형이 살려요, O형이. 그냥 계속 힐해주세요, 힐. 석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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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상.
아, 못 피했다, 저.
아, 씨발, 삽됐다.
니 왜 뒷걸음질 하는데?
피했어. 야, 나
이거 아예 힐 안 들어가, 형.
힐 안 들어간다고?
조금만 더 쳐봐.
못 버텨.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물약 없어.
다 돼가.
4, 3, 2, 1.
오케이, 석상 빼놨어, 빼놨어.
지폐로 피해지네.
O형, O형. O형 먹을. O형한테.
아, 풀 줬어.
오케이. 계속 줘. 연계 발사. 이거는 뭐 아픈 거고.
됐다.
강공, 아픈 거고.
야,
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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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면.
이거 반사할 건데? 반사예요?
아, 씨발.
반사, 칼 잡아요.
아, 진짜 이렇게 빼도 걸리네.
이거 우리 쫄 처리해야지, 쫄 처리. 쫄 없어졌어, 쫄 없어졌어.
다 수면. 수면이야.
생,
조금만 버텨봐봐.
좋아, 좋아, 좋아.
빨리 힐.
이거 치유 두 분에서도 거리를 살짝 벌려줘도 될 것 같은데?
지진파. 이거 지진파.
둘 다 자꾸 걸리면은
아, 근데 어제는 이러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이게 딜이, 네, 딜이 또 좋아서 이랬어요.
사람이 많아서 그럴 수도 있어. 어제는 사람이 많아서.
야령님.
에이!
뭘 야려!
붙어요, 붙어요, 붙어, 붙어. 카사카테.
근데
15초.
됐다, 됐다, 됐다. 아, 엔턴 못해요, 이거. 지금 일단은.
아니, 아니, 힐러들.
이거 젠이 돼갖고.
빨리, 빨리 잡자.
네, 네. 바로 이걸 잡을게, 그냥.
평타. 평타. 평타.
던지지 바로 뒤로 돌려서 바로 뛰어야 된다.
뒤에 롬, 뒤에 롬.
길주 먹고. 아. 한번 위험할 때 바로 번갈아가면서 면제 쓰면 될 것 같은데.
딜 간다.
아,
저 면제 50초 했는데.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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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아, 씨발, 맞았다. 확실히 쫄은 안전적으로 빨리 가시네.
성공.
형, 그쪽에서 맞아요. 뒤로, 뒤로, 뒤로. 예. 또 왔다. 살성. 수다리. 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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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
일단
예. 오케이.
경로.
피해야 되나?
아파요.
피했는데.
아마 석상 나올 거예요, 이제. 석상 준비.
자, 됐다.
그게 빠져있어요.
쫄 나오면서 석상, 바로. 석상.
거리가 너무 멉니다.
오케이. 조화만 석상 됐어요.
그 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
좀 피해야 된다.
빠져있을게요.
아니, 좀
석상, 석상, 석상. 쫄 나오면서 석상.
아, 씨발, 나 석상됐어. 우리 다 석상됐어.
둘 다 줬어.
잠깐만, 잠깐만.
나 일단 버티고 있다, 버티고 있다.
쫄.
어, 저부터 풀어줘야 돼요, 여령님. 아, 응.
풀었어, 풀었어요.
오케이. 나 버텼어, 버텼어, 버텼다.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버텼어요.
빠져있을게요.
이거 아픈데. 아, 이거 못 피한다. 아이고.
어? 아, 물약. 아.
제가 부활할게요.
그냥 이거 아파요. 이게 강공이 제일 아파, 지금.
제가 부활할게요. 부활하고 있어요. 부활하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살짝 빠져있을게요.
석상 때 준비됐어요.
빠져.
석상 준비됐대.
석상.
끝났어.
오케이.
아, 씨발, 나 또 석상됐어. 어.
복지 충분히 멀리 피했는데 왜 속상되지?
그러니까요.
이게 원래 몇 명한테 지정돼서 쓰는데 사람이 별로 없어서 그래요.
희한하네.
25% 밑으로. 이제 긴더 나와요, 긴더.
빠져있을게요.
수면,
그거, 아,
빠져있을게요.
죽으면 수면, 수면, 수면.
반사, 반사, 반사.
여령님이 뒤로 가 있어.
네네.
반사, 반사, 반사.
반사, 반사.
쫄.
먹여야 돼. 힐. 우린 쫄, 쫄, 살성들 쫄. 없어지네? 누가 쳐?
지진파. 이건 피해야 되겠다.
뒤로 좀 빠져있을게요.
오케이.
응, 여령님이 좀 그거
나 피해야 되겠다.
네네네.
저 아직 30초.
뒤에 있다가 수면 풀어주면 되겠다.
30초.
필조 되지.
힐 줘도 된다. 힐 줘야 된다. 쫄.
쫄.
나 스킬 계속 봐줄게.
됐다.
나 죽겠다.
알려줘.
지진파. 근데 못 피했다, 이거는. 신약 먹었디.
응.
딜 준비하시죠?
끝난다 이제. 7, 6, 5, 4, 3, 2, 1, 고!
5, 4,
극딜!
쪽. 이거 쫄 무시하고 바로 뒤 갈까, 그냥. 아, 안 되나?
를 잡아야 돼요.
아, 오케이.
이게 치유한테 억을 가서.
오케이.
근데 없어져.
치면 없어진대요.
아, 치면 없어진다고?
지진파, 지진파. 못 피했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좀만 더 힘내면 됩니다.
극딜!
이거 극딜하면 될 것 같은데.
네, 이거 그냥
극딜, 극딜, 극딜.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어.
고생하셨습니다.
와우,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오.
이거 너 먹지 말고 드려. 드려, 드려. 여령님 드려.
네?
자, 빨리 빨리 보러 가자.
드세요, 드세요.
아,
여령님 드세요.
올주 아니에요?
빨리.
올주?
57.
응, 됐어, 됐어.
빨리 가자. 그거 보러, 레슨 보러.
그래.
이거 잡고.
레스팅 거가. 그냥 무시하고 가요, 그냥.
자, 그냥 뛰어? 나
어.
아, 할 수 있었다. 아깝다.
<laughs> 아니, 저거 팔아가지고 얼마 한다고.
아, 잠깐만.
이거 날면 더 날 거니까.
카사카는 카사카 발도 볼게 없어.
나머지는 뭐 카사카 방패 이런 거 나오면 이제 우리 저 치우나 포복들 주면 되니까.
아, 부유 있어?
네.
가자.
이거 바로 날죠, 이렇게. 날개 안 달려주고.
부유 있어? 날라지나 지금?
네네네.
이
이거 때문에 돼요.
차도 가급.
새끼, 씨발, 아까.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잘 가고. 버리고, 버리고, 버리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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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왜 안 가요?
우측에 하나 있어요, 저. 지금 몇 급이고?
일단
5급병? 5급병 이런 것도 못 참지.
정령이다, 정령.
못 참지, 그냥.
계속 쫓아볼까?
아니야, 레스팅 다 보고.
아, 씨발. 이거 해볼까요?
쭉. 있으면 괜찮은데, 없으면 뭐 어쩔 수 없고. 어? 출근했대.
오.
레스팅 출근.
어허라, 다 잡는구만.
예, 이래서 뭐를 포기할 수가 없다니까.
나 왜 이래.
이거, 형, 이거, 낙사.
뭐 낙사하는 거 아니겠지?
어허. 자, 점프 앞으로.
분명히 있어.
자, 다들 점프 앞으로.
그래서 여기서 점프로 앞으로. 여기 모서리에서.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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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점프 앞으로.
여기 모서리에서 점프하고 앞으로.
점프 앞으로.
아니, 점프가 낮은가?
올라오셨고.
왜 안 되지?
아니, 아니, 아니. 딱 모서리 앞에서 딱 나, 자,
아니요, 돼요. 여기, 여기, 여기.
거기서.
여기.
나 따라 해봐요. 자, 여기.
여기,
여기 선
여기서.
딱.
있는데.
여기, 여기, 여기.
선 있는데. 독사 오빠 있는데.
제가 했어,
여기서, 아, 딱
독사 오빠.
했어, 했어,
됐어요,
붙어요. 딱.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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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됐어요.
붙어요.
했어, 했어.
딱 붙어서, 점프 앞으로.
점프 앞으로.
오케이.
아, 나 이거 낙사될 것 같은데.
넌 나오고
이거,
어.
어찌야?
야, 이거 레스팅 정령 없어서 어떡해?
어, 헐. 감사합니다.
아, 돼요.
이건 정령.
형, 돼요. 이거 돼요. 이거 설명해 줄게요.
아, 담배 땡긴다, 씨.
와, 레스트는 처음 잡는데.
단서 때 칼 접고 그냥 쫄 처리해 주시면 돼요.
오케이.
자리는 우리 여기 화로 있는데 여기 끝에 화로 보이죠?
어디요?
바로 앞에 여기 여기.
나머진 다 여기 있습니다.
레스틴이 어딘지 지금.
나
저 앞에, 저 앞에.
여기 여기 봐봐
레슨이 뭔지 몰라.
여기, 여기.
봐봐.
저거 정령같이 생긴 똥개, 똥개.
여기, 여기. 1번.
저 똥개.
아, <laughs> 나 이거 처음 보는데?
나도 얘는 처음 잡.
우리는 여기 앞에 바로 화로 보이죠? 저쪽에서 딜하면 돼요.
네네네.
힐 주고.
아,
저쪽 있는 쪽에서.
아, 근데 이거 가다가
족장보단 쉽잖아요.
피부가 저 앞에 있는 화로에서
족장 비슷하지 않나?
레스턴 잡고 있을 거고.
이거 안 뜨면 낙사인데.
아, 낙사 왠지 손에 땀나는데?
포스장. 오케이, 오케이.
버섯?
응, 버섯에서 나르는 게 안 낫나 차라리.
버섯이, 아, 위에서요?
응.
여기 징검다리로 건너가야 되는데 원래는 좀, 네, 못하면.
징검다리도 못하면 낙사야.
자, 이렇게 해서.
응. 차라리 한정방으로 줘.
옷님? 옷님? 안 뜨는데?
아, 옷님은 키스크 있잖아.
떴다.
오, <laughs> 니까 맞다.
어, <laughs>
키스크가 있잖아.
독사 이거 빨리. <laughs> 못 떴어.
어,
떴다.
왜 못 뜨는데? <laughs> 야, 못 뜨는 줄 알았어, 씨발.
와, 씨.
아, 씨, 이거 어떡하지?
난 자신 없는데.
야, 이거 애들 안 나? 야, 애들 안 나, 이거? 안 치면?
아, 됐다, 떴다, 떴다.
아니, 근데 여령님 없으면 저 끝에 가서 빨리 죽어.
애들 났다.
아, 뭘 죽어, 안 죽어도 돼.
차라리 죽을 거면 끝에 가서 죽어.
이거. 고고, 바로 고.
가야 돼요?
아, 나 이거 낙사할 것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예.
같은데.
아,
겁먹지 말고 오세요.
네.
나 힐 안 주노, 왜?
어,
힐이 힐러가
힐 줘, 힐, 힐.
아, 힐이 없구나.
있어.
내가 신약 먹었는데. 나 힐 줘. <laughs> 저기요, 님들.
빨빨빨빨빨빨빨빨, 여령님, 여령님 힐.
님들.
아, 죽었는데!
스킬, 스킬, 스킬.
치킨 없는데.
아, 괜찮, 괜찮.
나 어떡해?
부활 중, 부활 중, 부활 중.
오케이.
나 어떡해?
좋아, 좋아, 탱.
카사카보다 더 빨리 따는 것 같은데?
아, 얘는 안 아파요. 저 죽었다.
작은 피바람 뭐야?
어, 맞다.
뭐야. 왠지 아플 것 같은데?
안 돼. 아이.
야,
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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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사.
반사, 반사, 반.
반사.
쫄, 쫄 처리, 쫄 처리, 쫄 처리, 쫄 처리.
잘못된 대상입니다.
요거 조아한테 힐. 조아, 조아, 조아 힐.
오케이.
빡힐 중.
부활하고 있어요.
예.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넓은 일.
넓은 파동.
하나도 안 넓고요.
바로 일어나야 <laughs>
<laughs>
앞에만 넓네요.
어우씨.
반사 끝났어요.
예. 이건 찾기 쉬워요.
아,
이거는 패턴이 이거밖에 없어서.
아, 쉽네. 피도 빨리 따네. 레슨, 이거, 이거,
우리 처음에 형 이거 몰라갖고 어려웠어요. 맨 처음에.
이거 뭐 있나? 공포,
아이, 그런 거 없다. 너무 공포가 뭔데?
아, 아니, 석상 얘는 없지. 뭐 있었지?
없다.
반사.
아무것도 없지.
이거 반사.
반사, 반사.
반사. 쫄.
무섭다.
때리지 마. 왜 나한테 억울이야.
어,
빨리, 그, 오그리면 저쪽으로.
반사 7초.
이거 어글 맞으면 저기 화로 있는 쪽으로 가요.
3, 2, 1, 땡, 고.
5.
고.
예. 이거 왠지 아플 것 같아. 그냥.
반사.
반사. 반. 어글 튀었어요.
저예요? 나,
어글자 여름님.
어,
조심, 조심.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아, 치면 안 돼, 치면 안 돼.
3초, 2초, 1초.
2, 1,
고.
땡, 고고. 강력한 바람 공격?
나 아니었는데?
아예.
이 시간 적었나 근데. 수빈아.
아, 아니, 아까 4시, 4시 8분인가?
반사인가? 반사, 반사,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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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반사. 반. 여름님 어글 자일, 자일.
돈 없어요.
아, 나 뒤졌다.
오케이.
바로 부활할게요.
나 살리지 마. 나 있어. 나 자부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리지 마세요.
좋아, 부활.
조아님 살릴게요.
근데 이게 은근히 그거라니까.
다 잡았네.
자.
극딜?
반사, 반사.
아니, 반사 아니에요.
바람 공격 아니에요? 아.
아니야, 피바람이.
아니, 아니에요.
오케이.
그냥 강력한 공격. 저 아프다니까. 저.
됐다.
오니먼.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지금 랜덤 어글이다, 이거. 랜덤 어글이야, 지금. 극딜.
잡았어요.
극딜, 피부 힐.
죽어라!
자자자자자.
아까 4시 8분이었나?
누가 롯을 재미없게 바로 합니까?
아. <laughs>
어허, 어허.
아, 누구야, 참, 진짜.
이거는 간청도 한번 해주고, 이렇게.
자꾸 누가 롯을 그렇게 해야지?
아이, 참. 그런.
근데 이거는.